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아, 화면이 좀 이쁘게 나오는 방향을 찾고 싶은데 <laughs> 잘 안 나오는데, 음, 이제 아시아 네일페스티발 오사카에서 한 게 끝나가지고 이제 동영상이 몇 개 올라왔어요. 이제 케어 동영상이랑 아트 동영상 올라왔는데 되게 이번에 케어 동영상이 상당히 자세하게 잘 찍었고 설명도 잘 돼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봤어요. 저도 어제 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케어 배우실 때 그리고 네일 할 때 기초, 이제 손 잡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도움될 동영상이거든요. 그래서 꼭 보시고, 제가 어, 잘은 못하지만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저도 기운이 없어가지고 냉방병이 좀 심해가지고 <laughs> 아, 더운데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모르겠는데 날이 너무 덥네요 정말. 그래가지고 내일 이제 초보자분들, 이제 네일 일을 이제 연습하시는 분들, 학, 학교 다니시는 분들 꼭 보시면은 상당히 도움되는 동영상이고 동영상 질이 상당히 높아요. 자세하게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. 그래서 꼭 보시고 이제 케어 자신 없으신 분들이나 뭐 저희가 국시에서 나오는 sculpture, 그다음에 팁 하는 거 그런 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 도움 받으시길 꼭 바랄게요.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아트, 아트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아트를 잘하려면은 이제 기초가 돼 있지 않으면은 아트가 상당히 힘들어져요. 해놔도 이쁘지도 않고. 그래가지고 케어라든가 이제 손 잡는 거, 손을 잡을 때, 이제 손님 손을 잡을 때 잡는 방법이라 손 잡는 거를 유심히 보세요. 손을 잘 잡아야 되고 방향이라던가 텐션, 손 텐션 주는 거 그런 거 유심히 보셔가지고 하시면은 크게 도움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컬러링이나 뭐든지 네일은 할 때 그냥 이렇게 뻗쳐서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항상 밑쪽으로, 이제 일본 네일협회 회장도 제이엔에이 회장도 그 얘기를 몇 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손은 밑, 방향이 밑이라는 거. 그래서 제 동영상 중에도 손 잡는 방법 나온 동영상인데 그것보다 상당히 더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손을 잡을 때 제가 제 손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밑쪽으로 이제 잡, 잡, 잡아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, 방향을 밑쪽으로 오게. 그래서 컬러링 할 때도 그렇고 다 모든 일이 수월하고 편해져요. 그래서 요 동영상 꼭 보시고 나머지도 뭐 팁이 될 만한 내용이 많은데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제가 그냥 저도 시간 날 때 잠깐 본 거라. 그래서 케어 동영상 뭐 여러 가지 몇 개 새로 업로드 된 게 있어요. 그리고 네일티비 제이엔에이에서 이제 운영하는 유튜브가 네일티비예요. 네일티비. 그래서 네일티비 못, 잘 못 찾겠으신 분들은 제가 좋아요, 제 이제 구독 정보나 하면은 제가 구독하는 거 있는데 거기 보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해서 들어가셔서 구독하셔도 되고, 이제 해마다 제이엔에이에서 동영상이 나오는데 이제 케어랑 sculpture 동영상 아트 이런 게 나오는데 올해 질이 상당히 높아요. 자세하게 또 해줬고, 그러니까는 꼭 한번 시간 내셔가지고 보세요. 도움 되실 거예요, 여러분들한테. 자, 여러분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, 아, 휴가 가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휴가 가선 신나게 노시고 또 일상으로 돌아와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. 자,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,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저도 항상 해마다 동영상을 보거든요. 올라오는 동영상을 보는데 도움되는 게 지금 저, 저한테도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꼭 보시길 바랄게요. 아트 동영상도 한번 보시고. 자, 안녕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